네, 더블유씨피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분석한 종목은 뭡니까? 더블유씨피죠. 근데 더블유씨피가 지금 제가 가장 먼저 보기 전에 일단은 선형 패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이 선형 패턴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되겠죠? 더블유씨피 관련된 테마, 지금 테마가 꽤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테마 설명 한번 하고 그리고 관련된 거시경제 분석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차트 분석 좀 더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더블유씨피 일단 테마 먼저 알려드리는데 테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2차전지 테마입니다. 일단 더블유씨피는 2차 전지 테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니 왜 2차전지 테마 들고 왔냐, 지금 요즘에 주도주가 뭔데 라고 하시는 분도 많겠죠. 근데 여러분들 요즘 주도주가 뭡니까? 일단은 가장 대표적으로 반도체죠. 삼성전자 요즘에 난리 났죠. 그리고 반도체랑 그리고 원전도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 난리 났습니다. 그리고 뭐 있죠? 로봇주. 로봇은 그냥 다 뛰고 있죠. 그리고 로봇주랑 또 뭐가 있죠? 그리고 방산 정도? 요 네 정도, 얘 네 개 정도가 지금 이제 코스피를 끌어올리고 있는 주도 테마입니다. 그런데 2차전지 테마라는 것은 지금 주도 테마에서 지금 꽤나 소외되어 있다. 그러면 뭐가 되겠죠? 결국에 여러분들 이 주도 테마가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결국에 주도 테마는 대략 한 1년에서 길면 한 1년 6개월, 1년 3개월 요 정도 갑니다. 그럼 뭐죠? 결국에 지금 요 주도 테마는 바뀔 것이다. 자, 반도체가 지금 좋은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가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다음 달까지 갈 것 같은데요. 근데 다다음 달까지요? 근데 한 6개월 뒤요? 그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모르죠. 그리고 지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죠. 그리고 요즘 주식하는 분들 중에서 매수가 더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종목이 지수 따라서 거의 다 올랐다 보니까는 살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저희들은 특히 저점에서 낙폭 과대주, 낙폭 과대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사면 안 됩니다. 낙폭 과대주면서 뭐죠? 그리고 저평가 기업이면서 또 차트 예쁜 거. 자, 이 정도의 삼박자가 다 갖춰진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자, 그리고 약간 이제 낙폭 과대면서 그리고 또 뭐죠? 저평가 테마도 있죠. 그리고 테마 중에서 약간 소외 테마 이러면 더 좋겠죠. 만약에 지금 반도체 중에서 낙폭 과대인 종목을 사라? 이거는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은 반도체 테마에서 테마가 이동할 때 그때 반도체에서 현금이 다 빠진 다음에 2차전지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겠죠? 결국에 낙폭 과대주는 더 낙폭 과대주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소외 테마 중에서 낙폭 과대주를 찾아서 어떻게 되죠? 패턴이나 차트 예쁜 거 그리고 저평가주 이런 거를 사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하시면 지금 살 거 없다. 그래서 제 말에 동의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더블유씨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2차전지 핵심 소재인 분리막 제조 및 판매라고 있다. 분리막이 뭔가요? 자, 2차전지에서는 자, 이렇게 원통형 배터리라고 치면은 이렇게 양극재가 있습니다.
옆에는 음극재가 있겠죠. 자, 요 둘이서 만나면 이제 전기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 분리해주는 분리막, 이 분리막 없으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2차 전지의 필수 공정이다. 요 소재는 필수품이다. 이게 없으면 배터리가 터지니까는 분리막이 반드시 필요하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일단은 국내 배터리사에 공급하고 있다. 일단 내수기업인 거 확인했죠. 근데 세계 최대 5.5m 폭의 제조 설비를 경쟁사 대비 생산량이 높고, 그럼 뭐겠죠? 결국에 지금 더블유씨피가 분리막을 만드는 회사에서는 분리막 회사 중에서는 꽤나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자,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일단 남들이 다른 기업들이 침투하지 못할 만큼 진입장벽이 높은 회사, 이런 회사 좋아하죠. 그리고 다른 회사 대비 월등히 생산량이 높거나 아니면은 네임밸류라고 하죠. 그런 이름값이 있는 게 좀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만큼 생산량이 높으면은 남들이 더 이제 그 기업의 자리, 더블유씨피의 기업의 자리를 뭐라 하죠? 이제 새로 침탈할 수가 없겠구나. 그러니까 뭐죠? 결국에는 시장의 점유율이라고 하죠. 그 시장의 점유율을 유지하거나 뭐죠? 앞으로 좀 더 올릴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러분들 그런 거 있죠. 결국에 배터리 분리막 사업 옛날에 22년도였죠. 21년도에서 22년도 요때 배터리 2000이 난리였습니다. 그때 막 에코프로 막 1000% 가고 그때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그때 이제 어떻게 했죠? 결국에 분리막 회사 많죠. 근데 분리막 회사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 중에 많이 없죠. 왜냐하면은 배터리가 지금 전반적으로 소외됐을 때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일단 불황에 강한 기업을 고르고 있습니다. 불황에 강하려면 어떻게 되죠? 결국에는 생산량이나 네임밸류, 이름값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뭐죠? 일단 더블유씨피는 남들에 비해서 생산량이 높다는 점, 이렇게 좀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특히 더블유씨피라는 것은 이런 이 기업이 지금 좋은 이유는 뭐죠? 지금 자, 주가도 이미 낙폭 과대주고, 그리고 뭐죠? 저평가돼 있고 남들이 침투하지 못할 만큼의 진입 장벽과 그리고 또 월등히 높은 생산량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뭐죠? 결국에 앞으로 반도체 테마나 주도 테마라고 하겠습니다. 주도 테마에서 현금이 이동했을 때 다시 수혜를 받을 만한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이제 차트도 보면서 분석 더 하면서 이제 타점까지 찍어 드릴 겁니다. 그런데 그냥 제 타점 그냥 보고만 있다면 어떻게 되겠죠? 평생 타이밍 놓치는 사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는 절대로 수익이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열심히 움직여서 그 수익을 잡으려고 움직이는 사람에게 그 과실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자, 위에 있는 번호 지금 제 번호 저장하시고 문자로 구독이라 한번 보내보십시오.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 뭐가 되죠?
더 이상 시청자가 아니라 제 매매 타이밍에 같이 들어가는 팀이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제 제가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하는 것이고, 제가 매도해서 수익 내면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언제까지 남들 수익 내는 거 지켜만 볼 건가요? 아니면 저랑 같이 수익 볼 건가요? 자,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 좀 내고 싶은데 어려운 게 뭡니까? 맞습니다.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읽는 거. 근데 그게 어렵죠. 전 여러분들이 뭘 어려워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가 수익 낸 예시로 제가 분석했던 종목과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렸던 그 종목으로 제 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법 뭡니까? 자, 바로 고전이론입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쓰는 보조지표 대부분이 고전이론에서 파생된 거 알고 계셨나요? 제가 사용하는 기법, 여러분들에게 분석에 사용하는 기법 같은 경우는 화려한 보조지표가 없습니다. 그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그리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제가 먼저 예시든 종목 HPSP입니다. 자, 그때 제가 영상 올렸죠. 언제? 8월 21일에 영상 올렸죠. 그때 당시에 제가 이재용 부회장 이제 무죄 나오고, 무죄 나온 이후에 앞으로 삼성의 경영 활보가 넓어지겠다. 결과적으로 반도체의 생산량이 늘어날 것이고 반도체 후공정 업체인 HPSP가 좀 더 수혜를 얻을 것이다. 전 이렇게 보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렸더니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됐습니까? 자, 수익 잘 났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이제 31% 정도 수익을 내는데 성공을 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분석한 종목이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일단 구독자 전용으로 따로 드렸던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종목명을 이렇게 지웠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는 이제 이걸 공개하다 보니까는 구독자분들의 원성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명은 지웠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때 HPSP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했죠? 일단은 반도체 테마에 대한 반도체 테마 그 이후에 같이 반도체 후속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고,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도체 테마는 아닙니다. 반도체 테마는 아니고 반도체에서 이제 약간 차익 실현 나오고, 차익 실현 나오면서 어떻게 했죠? 이제 다음 테마로 돈이 몰리는 게 어디로 갈 것인가 라고 분석을 했고, 자, 저점 하락 추세 보이시죠? 단기 하락 추세 뚫으면서 지금 저점이 잘 진행 거 보입니다. 그것을 보고 테마의 순환매를 확인하고 지전 확인했더니 지금 여러분들에게 10월 1일에 매수 진입하세요. 얼마에? 34만 8천원에. 그리고 10월 20일에 얼마죠? 43만원에 매도하세요. 그랬더니 수익률은 19% 달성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테마의 순환매, 테마의 현금 흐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다는 점, 매매 기법 잘 활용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요소 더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미 분석한 종목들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목표가 줄줄이 달성한 거 보이십니까? 대부분 여러분들에게 후속 영상 올릴 때는 11%에서 많게는 49% 범위가 나오면은 목표가 달성할 수 있다는 그 전제 조건을 완료하고 여러분들에게 분석 영상 올렸죠. 자, 그런데 수익률 달성한 거 꽤 많죠. 한미반도체, 시메스, 하이젠알엠, 코퍼스코리아부터 밑으로 내려볼까요? 많습니다. 미투온부터 SFI 반도체, YC. 자, 그리고 더 내려보고 다음 페이지까지 있다는 거. 한국선재부터 해가지고 라온텍, CP시스템, 현대힘스. 자, 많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제 기법과 수익률이 과연 이것이 운에 기반으로 한 매매 방식인가? 아니죠. 제 매매 방식이 시장에서 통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 기법과 수익이 운을 기반으로 한 매매 방식인가요? 아니죠. 아마 아니라고 생각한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주식시장은 사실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소리 없는 전쟁터입니다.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이 매일같이 우리 계좌를 노리고 우리는 그들을 상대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 오래 하면서 확실히 본 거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면, 승리하면 그들은 무너진다. 개인 투자자들이 이익을 내는 순간에 어떻게 되죠? 세력의 차트 조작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수익률은 바닥을 치고 결국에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날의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것이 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단순하죠? 금융시장의 정상화. 그리고 금융시장 정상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따라오실 분들, 금융시장 정상화에 따라오실 분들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지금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 구독이라고 딱 보내보십시오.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배를 탄 겁니다. 그 순간에 제가 분석한 실시간 타점, 제가 잡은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예시로 알려드린 구독자 전용 급등 종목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그러면 구독자 전용 종목 드리는 이유는 그냥 영상만 보고 매매하는 분들보다는 당연히 메리트가 더 있어야 된다. 그리고 당연히 차별점이 있어야 하니까 따로 제가 후속주로 챙겨드리는 것입니다. 뭐 그럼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당신 타점으로 수익 내면은 뭐 수수료 있냐? 뭐 아니면 뭐 VIP방 있냐? 이런 거 그딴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고 저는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금융시장화의 정상화가 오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타점 보내드릴 거 지금 여기서 약속드리니까는 편안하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여러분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그 선택을 잡는 순간 여러분들은 시장에 이기는 편에 서게 될 겁니다. 이 선택을 놓치면 어떻게 되겠죠? 아마 남은 기간 동안 남들은 수익 내는 거 지켜보면서 언젠간 세력이 타겟이 되어서 여러분들 계좌는 폐쇄가 되겠죠. 저와 같이 갈 준비될 사람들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달릴 준비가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더블유씨피 차트 분석 좀 더 해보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했죠? 일단은 선형 패턴 나왔다 했죠. 근데 이 선형 패턴이 생각보다 나오기 어렵습니다. 이게 선형 패턴 같은 경우가 주식에서 이제 차트 패턴 책을 보면은 대부분 가장 먼저 나온 책, 가장 먼저 나온 부분입니다. 대부분 이제 주식자 같은 경우가 이제 선형 아니면 이제 헤드앤숄더 나오는데, 헤드앤숄더는 이제 반전형 패턴 중에 하나인데 결국에는 하락 반전형이기 때문에 결국에 상승 추세를 바꾸는 그런 상승 반전에서는 대부분 선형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선형 패턴 나오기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결과적으로 전제 조건이 좀 많아요. 일단 첫 번째, 거래량이 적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캔들의 몸통이 짧아야 한다. 그리고 뭐죠? 세 번째, 긴 기간 생각보다 길게 횡보를 해야 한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물려야만 지금 선형 패턴이 잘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일단은 요 선형 패턴까지 만들다가 지금 약간 주가가 하회했지만 어떡하죠? 다시 여기서는 원형 바닥형 잠깐 그리면서 다시 선형 라인으로 복귀했죠. 그러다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크게 나오면서 주가가 뛰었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이때 양봉이 뛴 이유가 뭐죠? 특히 요 날에 2차전지, 2차 전지에 대한 대장주 있죠. 에코프로라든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뭐 포스코 퓨처엠 그런 식으로 대장주, 2차전지 대장주가 많이 올랐던 날입니다. 그러니까 요 날은 2차 전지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차 전지 테마에 동류에서 많이 주가가 올랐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생각할 겁니다. 요즘에 웬만한 건 다 올랐다. 그럼 이제 안 오른 게 뭐가 있을까? 안 오르면서 안전한 거, 솔직히 주식이 안전한 건 없지만 수익이 날 만한 거겠죠? 그만큼 이제 수익이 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걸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평가 기업인 더블유씨피로 돈이 몰릴 것이다. 제가 왜 돈이 몰렸다 할까요? 수급 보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지금 수급 너무 이쁘죠? 왜 제가 예쁘다 할까요? 왜냐면 지금 여기 어디죠? 이제 6,900원, 6,500원대에서 이제 6,700원, 6,600원, 6,500원 저점 찍을 때 어떡하죠? 외국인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매수를 해놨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요 기업에 대한 더블유씨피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매도 비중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적어도 1% 내지 1에서 한 3%, 많게는 6, 7%까지 갔었었는데, 많게는 이제 6에서 7%까지 갔었었는데 뭐죠? 지금 공매도 비중 몇입니까? 0.31%입니다. 굉장히 낮아졌죠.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공매도 포지션을 한 사람들이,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나가고 있다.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고 지금 이제 롱 포지션, 이제 주가가 더 오를 거라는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 숏 커버링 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숏 커버링이라는 것은 기존에 빌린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기존에 빌린 그 주식을 장내에서 매수해서 상환할 때 그 장내 매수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는 것을 숏 커버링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공매도 비중이 낮아질 때 많이 나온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중요하게 본 내용 여기입니다. 연기금 사모펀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기관계 수급을 볼 때는 연기금을 첫 번째, 두 번째를 사모펀드 이런 식으로 본다고. 왜? 둘 다 일단은 결국에는 절대 수익률입니다. 무조건 수익률을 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절대 수익률 추구를 하고 있는데, 자, 결국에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죠? 국가기관이죠. 그리고 이제 사모펀드는 뭐죠? 이제 투자회사죠. 그런 식으로 봤을 때, 근데 둘 다 결과적으로 같다. 연기금들은 우리 국민연금을 다루기 때문에 제가 1순위로 보는 것이고, 사모펀드는 이제 2순위로 보는 이유가 일단 투자회사다 보니까 그렇게 국민연금만큼은 책임감이 그래도 크지만 책임감은 둘 다 큽니다. 그런데 약간 51대 49 이런 느낌이니까는 제 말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둘 다 엄청난 책임감으로 운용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연기금과 사모펀드 들어온 거 확인했습니다. 근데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왜 들어왔을까요? 그런데 계속 지금 매수를 안 하다가 왜 갑자기 들어왔을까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지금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들어온 것은 이제 앞으로 주가가 좀 더 오를 거라는 절대 수익률을 추구하기 위해서 오를 만한 기업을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골랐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외국인들은 계속 바닥을 이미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만든 바닥에 탑승해서 우리는 이제 수익까지 가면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외국인들이 들어온 요 시점이죠. 이제 날짜로 보자면 이제 10월 17일이죠. 10월 17일 보시면 지금 여기는 기관들이 지금 매수 주체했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요 캔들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중간 라인에 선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뭔가 보이지 않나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선 하나 그어봤더니 지금 자, 여기죠. 자, 여기서는 저항 라인, 지지 라인, 저항 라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지금 시가 라인과 겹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요 선에 대한 신뢰도가 높다. 그리고 요 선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들의 평단가입니다. 기관들은 지금 8,000원 정도에 많이 매수를 해놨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결국에 외국인들은 그 전에 매집을 해놨고, 그럼 뭐죠? 그 다음에 기관들이 또 매집을 한 다음날, 그럼 뭐겠죠? 결국에 외국인들이 요 바닥을 다져주고 기관들이 이 바닥을 다져주는 것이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일단은 저희는 기관들이 매집한 그 물량이 8,000원 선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주가가 약간 하회할 가능성. 왜냐하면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또 매도하고 있죠. 일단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떡하죠? 일단은 외국인들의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약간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 외국인들도 차익 실현하기 때문에. 그런데 차익 실현 그렇게 큰 위험 아니라는 거. 왜 그러죠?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언제보다? 주가가 올랐을 때보다. 그러니까 지금 장대 양봉 나온 날 거래량 수만한 양봉 나올 때보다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는 거, 그 정도로 큰 위험은 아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어떡하죠? 8,000원에 매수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8,000원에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나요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9,500원이 좀 나와 보이나요? 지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여기가 나와 보인다. 10,500원입니다. 제가 왜 10,500원에 잡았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다음 매물대가 10,500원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에 어디서 사람들이 물렸을까? 그리고 물린 사람들, 특히 이렇게 더블유씨피 같이 조정이 긴 거, 조정 기간이 길다면 어떡하죠? 많은 사람들이 물렸을 겁니다. 근데 물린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10,500원에 매수한 사람들이 탈출할 기회가 몇 번이나 있을까요? 일단 아직까지는 없죠. 왜냐하면 지금 캔들이 지금 걸친 부분이 없으니까.
그렇다면 뭐겠습니까? 10,500원 사람들이 10,500원에 물린 사람들이 더 많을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도 수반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물린 사람들 10,500원 105층에 물린 사람들이 꽤 많을 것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만약에 10,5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면은 기존에 매수한 고점 매수자들이 본전 매도 치겠다. 본전 매도 치면 어떻게 되겠죠? 그에 대한 매도세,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익절 칠 때 그때 어떻게 되겠죠? 매도 물량 나오겠다. 그럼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 매도를 하는 주체가 두 부류나 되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겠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저희는 이제 10,500원에 매도를 치면 되겠구나. 시장에서 시장 참여자 전반들이 매도할 때 우리는 매도해서 나가면 되겠구나. 일단은 50% 매도하십시오. 그러면 나머지 50% 어디다 매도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나머지 50%는 자, 여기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과연 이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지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셔서 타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더블유씨피 관련해서 좀 분석 잘 봤다, 그리고 제 의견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면서 좀 아쉬운 점 있다, 아니면은 뭐 좀 이런 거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아니면 여러분들 의견도 좋습니다. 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 참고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면 뭐 그런 것도 다 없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다 보신 분들, 지금 이 순간까지 영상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한번 적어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시나 하면서 저도 체크도 한번 할 겸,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많이 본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는 동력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